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이데일리온, 그죠? 그래서 전문가 활동을 하고 있는 머니퀸 이난입니다. 예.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그죠? 유료 가입을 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지금 여기 링크 밑에 보면은 그 가입 방법이 있고, 그죠? 제 유튜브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자세히 좀 이렇게, 그죠? 좀 케어를 받고 싶다면 그 무료 카톡방 요 밑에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에 링크를 해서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뭐 제가 이제 자세히는 다 알려드리지는 못하죠, 그죠? 뭡니까? 뭐 지금 뭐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이런 거는 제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규정상 유료와 무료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뭐 좀 눈치껏 좀 이렇게 제가 좀 이 종목도 드리고 이러거든요. 근데 오늘도 보면은 거기에서 보면은 무료 카톡방에서, 그죠? 조금 그 예의에 벗어난 이런 부분들도 있던데 오늘 제가 자세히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은 좀 더 저하고 이제 유료 가입을 바로 하셔도 되는데, 그죠? 좀 더 소통이 조금 더 가깝게 이제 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여러분들이 전문가를 보면은 이렇게 매수 매도를 이렇게 할 때 보면은 여러분들이 다른 이런 그 전문가들이 익숙해가지고 막 2% 3% 막 이래 먹고 나오는 줄 알고, 그죠? 막 이렇게 추격 매수하고 막 갑자기 내가 관심을 가지세요 이러면 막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죠? 오늘도 제가 여기 유튜브에서 드렸던, 지난주부터 드렸던 종목 오늘 또 시간에 상한가도 나왔죠. 그죠? 제가 어떻게 사라고 했습니까? 남들이 버릴 때 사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왜 그렇느냐? 우리 회원님들이 그럽니다. 그죠? 저는 제가 예를 들어서 이거 시간에 상한가 갑니다. 시간에 상한가 갑니다. 자, 이거 물량을 확보하세요. 물량을 확보하면 뭡니까? 상한가 나옵니다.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은 수급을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짠짠하게 뭐 2% 3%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물량을 확보하세요 하면은 최소한, 그죠? 20% 30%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그죠? 그런 어떤 유형의 종목들을 많이 드리기 때문에 그 회원님들이, 그죠? 제가 이제 제 방송을 오래 들으신 분들은 이제 그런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신뢰를 갖고, 그죠? 제가 괜찮습니다 하면은 이렇게 기다리고, 그죠? 기다려서 대박을 맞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또 그럽니다. 아, 그러면 그렇게 종목을 잘 알고, 그러면은 대표님 혼자서 홀라당 다 사가지고 돈 벌면 되지. 그 뭐하러 뭐 굳이, 예? 이렇게 막 이걸 사세요, 저세요, 하세요, 뭐 방송하고 그러냐, 이렇게 또 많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계속 그랬지 않습니까? 내가 돈이 있으면 <laughs> 뭐 한다고 이거 하겠습니까? 내가 지금 현금 10억만 있으면 다 때려치우고 지금 뭡니까? 이 좋은 시스템에서 하루 종일 매매만 하겠습니다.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 내가 가진 기술은 있고, 그죠? 내가 저 안테나가 저 위에 저 10차원 세계까지 보니까, 아, 저놈은 상한가 치겠구나, 저놈은 나중에 목표가가 어떻게 되겠구나, 그게 눈에 보이니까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뭡니까? 봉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제가 떠나는 날은, 아, 저 전문가는 현금이 10억이 마련이 됐구나, 아, 이제 더 이상 볼 수 없구나, 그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지금 제가 돈이 없는 것이, 예, 여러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어떤 전문가를, 예, 믿고, 예, 할 수가 있느냐. 저는 믿으라 이거죠. 여러분들은 어떤 전문가 믿습니까? 뭐 집안에 뭐 수영장이 있어요. 뭐 그죠? 뭡니까? 차도 뭐 스포츠카 뭐 그죠? 맥라렌 타고 뭡니까? 그 뭐 람보르기니 타고 막 그런 거만 되게 좋아하더라고. 그래갖고 결국 뭡니까? 그런 사람들 다 어디 갔습니까? 옥으로 갔지 않습니까? 감옥으로. 예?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들한테 전문가가 집에 수영장이 있어야 되고 외제차를 타야 돼요. 저도 차 많아요. 예. 구루마가 3대 있고 리어카가 또 2대 있고 차 많습니다. <laughs> 우리 집 앞에 여름 되면 100만 명씩, 예, 전부 다 수영하러 오는 그 정도 넓은 수영장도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참 독특하더라고. 내가 진실을 얘기하고 이렇게 하는 건 안 믿고, 그죠? 꼭 이상하게 그런 것만 딱 믿더라고. 보니까 독특하더라니까요. 예. 그죠? 그게 뭐 사기당하고, 그죠? 뺀도그리 야이 생겨가지고 막 조잘조잘 뭐 이거 종목이었대. 내가 어디 종목 많이 얘기합니까? 근데 이거 사라. 예. 바이넥스 사라. 밀릴 때 사라. 시간이 오늘 상한가 갔잖아요. 지난주부터 내가 계속 그랬지 않습니까? 이걸 왜 파느냐고, 왜 던지냐. 오늘 상한가 갔잖아. 예? 현대바이오는 또 얼마나 수익을 줬어요. 현대바이오 아직 내가 볼 때는 안 끝났던데. 예. 우리 회원님들 뭐 계속 치고받고 하고 뭐, 그죠? 그리고 이제 지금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그런 궁금하신 사항들이 많으면은 이제 내일이 이제 설날이고, 이제 내일 하루 지나면 설날입니다. 그죠? 이제 설날 지나고 나면은 제가 그랬잖아요. 본격적인 게임은 언제냐? 2월 15일부터 본격적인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 뭐 지금 가입하지 말고, 그죠? 2월 15일부터는 딱 유료 가입을 하셔가지고 투자 금액이 얼마가 되든, 그러면 대표님 그럼 10억이 있어야 되느냐? 저는 10억을 가지고 해야지요. 왜? 제가 짠짠하게, 예, 가오가 있지 몇 천만 원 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몇 천만 원 들고 하면 아마 다 까일 겁니다. 왜? 너무 보는 게 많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성질이 급해가지고 와 저것도 빨리 가면 저렇게, 그죠? 그러니까 이 답을 알고 있으면은 좋은 점도 있지만은, 그죠? 또 그 한 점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못 기다리고 뭐 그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이 넉넉하게 있으면 이거 사놨고 이거, 그죠? 한 10억 있으면 탁 베팅 이래, 그죠? 딱딱 해놓고 낚시하듯이 그 탁 탁 걸리면 다 먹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투자 금액이 작으신 분은, 그죠?
제 기준을 하지 말고 몇 천만 원인 사람은, 그죠? 작은 것부터 차곡차곡 이렇게 쌓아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저는 단위가 이미 커져 버렸고, 그죠? 눈이 높을 대로 높아져 버렸기 때문에 짠짠한 거는 못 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아예 그냥, 그죠? 한 10억, 20억 있으면 하겠죠. 예. 그 정도는 뭐 그것도 많은 돈은 아니지만, 아시겠습니까? 그럼 여러분들 어떠냐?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시작해보라 이거죠. 200만 원 사고 300만 원 사보고, 그죠? 그러니까 오늘 지금 보면은 이 시장 전체가 <clears throat> 그죠? 지금 이렇게 완만하게 흘러가고 있지만 시장이 이 저기 뭡니까? 종목 싸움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오늘 제가 아침에 무료 카톡방에서 뭐를 드렸냐면은, 예? 이거 뭡니까? 고려 시멘트입니까? 어디 갔습니까? 이 메탈부터 말씀을 드릴까요? 이 메탈 이것도 보십시오. 독특하지 않습니까? 제가 이거 2250원에 사라고 했습니다. 그죠? 오늘 뭐 상승해서 뭐 주당 한 300원 정도 먹을 수는 있겠지만은, 예? 제가 이렇게 뭐 200, 300원 먹는 거를 이렇게 드리겠습니까? 제가 뭐랬어요? 이렇게 밀리도 살아있죠. 만약에 이렇게 밀리잖아요. 그럼 밀려봐야 지가 죽지 않고 밀려봐야 2200원입니다. 예. 그러면 나중에 한번 세게 땡기면 어떻습니까? 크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막 단타 치고 막 그러지 말고, 아시겠죠? 오늘 제가 이제 오늘 드렸던 게 뭐냐면은, 고려 시멘트를 내가 아침에 어디에서 줬냐면은, 그냥 관심 가지라고. 요렇게 여기가 매수 자리거든. 여기를 줬더니 갑자기 이렇게 막 급등하니까 막 무료 카톡방에서 와, 뭐 지린다 잘한다 막 이래. 이러더니 갑자기 또 이래 되니까 뭐 전문가가 맞느냐 막 이래. 이게 아니고, 이거는 너무 여러분들이 볼 줄 모르는, 이거는 내가 이걸 뭐 여기서 뭐 4, 5% 무라고 사는 게 아니고요. 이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는 정부 정책이잖아. 그죠? 그리고 이제 파동을 이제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밀릴 때 이렇게 사갖고 이것도 역시 이렇게 뻗을 때 팔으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요 조금 뭐 단타 친다고 뭐 100원, 200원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항상 제가 주는 거는 뭡니까? 매수는 남들이 버릴 때. 그죠? 보세요. 자, 오늘 바이넥스 시간에 상한가 같습니다. 보면은, 그죠? 잔량을 23만 주나 쌓았죠. 제가 어제도 그랬죠. 어제도 여기 201분봉을 보면은, 예? 1분봉을 보면은, 여기 이렇게 막, 이건 오늘 아침이고, 그죠? 어제 제가 유튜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막 이렇게 버릴 때 왜 버리느냐고, 그죠? 잡아야지. 여기도 계속 얘기했죠. 이렇게 할 때 왜 버리느냐. 잡아야지. 그죠? 이때 잡아도 27,000원, 28,000원입니다. 오늘 시간이 얼마입니까? 29,850원 상한가. 내일 아침에 3만원 들고 나오겠죠. 예? 그럼 목표가는 얼마냐? 유료방송 들어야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는 종목들을, 그죠? 여러분들께서 이 수급을 모르고, 그죠? 지금 여러분들의 수급이 뭔지를 모르고 그냥 무턱대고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요. 종목마다 어떤 목표가가 있고, 그죠? 요거는 어떻게 먹어야 되고, 요거는 물량을 어떻게 실어야 되고, 좀 강한 거는 물량을 강하게 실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배우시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지금 2월 15일 이후부터 하반기에는 제가 대박이 터진다고 했죠. 그죠? 이제 이 바이넥스라든지 이런 게 다 끝나고 나면은 정말 멋진 종목들이 많습니다. 지금 보면 제가 말했던 거 전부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물량을 확보해서, 그죠? 잠깐만요. 확보해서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작은 자금이라도 어떠냐면은 큰 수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힘드신 분들, 그죠? 그런 분들은 언제든지, 그죠? 머니퀸, 그죠? 찾아오셔가지고 며칠 동안 유튜브 보셨으니까, 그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죠? 제가 드리는 걸 막 그냥 뭐, 그죠? 짠짠한 이런 걸 안 준단 말이에요. 큰 걸 준단 말이에요. 큰 거. 이제 설날에 시간 있을 때 앞에 유튜브 한번 보세요. 내가 이거 안 사면은 뭐 쫄딱 망한다. 그 전부 다 막 몇 답을 가고, 그죠? 그렇게 해서 뭐 집 사고 뭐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이번에 그런 종목 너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설날에 딱 현금 준비하시고, 아시겠죠? 2월 15일부터 저하고 파트너가 되어서 한번 멋지게 해보자고. 일단 무료 카톡방 오시면은, 그죠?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조금 보고, 그죠? 또 유료 카톡방 오시고 유료 가입하셔서 여러분들하고 올해는 여러분도 30억을 벌어야 되고 저도 30억을 벌어야 돼요. 예. 내년에 제가 회사를 하나 차려야 된다고. 예. 그럼 이제 우리 회사에서 머니퀸 적극 밀어주겠다. 우리 회사 대표님이 되겠습니까? 예? 회사 하나 차려라. 그러니까 자회사, 이데일리온 자회사를 하나 만들어라. 그래서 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laughs> 하나 차리세요. 예. 적극 도와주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올해는 무조건 30억 벌어가지고 내년에 회사 하나 차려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고 같이 윈윈해서, 그죠? 한번 대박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오늘 유튜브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